아파트나 오피스텔 같은 공동주택의 입주민을 위해 열리는 입주박람회. 가전, 가구, 인테리어까지 입주민들이 필요한 것들이 한자리에 모여 있는 것이죠. 입주민들의 이익이 가장 중요한 행사인 만큼 공동구매를 통해 질 좋은 제품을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다고요.
저희들도 고객들한테 되게 많은 이점을 좀 드릴 수도 있고 검증된 업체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소비자 입장에서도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첫 아파트고 첫 집이거든요. 그래서 입주를 잘 할 수 있을까 불안했었는데요. 새집중 같은 제가 몰랐던 서비스도 있고 굉장히 알차게 혜택 좋게 구성이 되어 있어가지고요. 입주 잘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어떤 주관사가 참여하느냐에 따라 행사의 질이 떨어지고 에이에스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입주민들의 편의를 위해 만들어진 입주박람회. 사후 피해 없이 참여하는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네, 오늘은 입주박람회 제대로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박현숙 대표님 나오셨는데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어서 오십시오. 자, 입주박람회, 입주, 말만 들어도 참 설레는 단어가 아닐까 싶습니다. 내 집 마련을 위해서는 한 번쯤 거쳐야 할 관문이기도 한데 입주박람회 정확하게 어떤 건지 좀 설명을 해주시죠.
예, 그렇죠. 입주박람회는 이제 새 아파트 입주할 때 타운하우스나 뭐 오피스텔 같이 이런 거 입주할 때 필요한 물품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내 집에 필요한 모든 물품들이 한 자리에 모여서 어, 상담도 해드리고 어, 계약도 할 수 있게끔 물건 구매와 사후 관리까지 책임질 수 있다는 이런 장점이 있어서 많이들 오시고 있습니다.
예, 한 번 가면 필요한 것들 <laughs> 많이 가져올 수 있지 않을까 싶은 느낌이 드는데, 자, 신축 아파트에 입주하려면 굉장히 많은 것들이 필요하잖아요.
네네.
입주박람회 그렇죠. 가면은 어떤 제품들을 구체적으로 만날 수 있을까요?
역으로 한번 제가 질문 드릴까요?
네.
혹시 종목이 몇 가지가 들어올 거라고 생각하세요?
어, 뭐 일상생활에 필요한 게 일단 많으니까 뭐 가구, 가전 하면 뭐 대략 열 개에서 스무 개 정도는 최소 넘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네. 예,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네.
의외로 종목은 한 삼십 개 종목에서 참여하는 업체는 대략 한 칠십, 팔십 개에서 백 개 이상, 백이십 개의 업체들이 모여서 어, 상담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음. 오. 예, 예.
그래서 종목으로 말씀드리면 우선 이사할 때 필요한 가전 사사가 들어오기도 하고요.
네.
가구 같은 경우에는 브랜드 가구, 그다음에 디자인 가구, 뭐 인테리어부터 이제 홈클리닉 같이 청소, 줄눈, 뭐 새집증후군, 그래서 욕실 케어 업체 해서 요즘은 물때 방지하는 이런 것도 있거든요.
음.
그런 다양한 업체들이 참여하게 됩니다.
네네. 어, 화면으로 보니까 굉장히 큰 규모다 이런 게 느껴지는데, 근데 지금 같은 형태의 입주 박람회가 만들어진 지 그렇게 오래되지는 않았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혹시 대표님께서는 이 입주 박람회를 주관하게 된 어떤 계기가 있으셨을까요?
네. 예, 저도 처음에는 우리나라에 이렇게 오프라인 입주 박람회는 없었고요. 어, 제가 처음에 인테리어 샤시 확장 이런 걸 했었던 전문 업체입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오프라인이 없고 온라인상으로 입주민 카페에서 영업을 했었는데요. 근데 소비자들이 만나다 보니까 직접 눈으로 보고 만지고 시연하는 거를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더 다양한 업체들이 모아서 오프라인 박람회를 진행하게 되었죠.
네. 어, 사실 뭐 직접 보면서 사야 하는 것들이 있거든요.
맞, 맞습니다.
뭐 커튼 재질이라든가 뭐 질감이라든가 색감 같은 것들.
네.
사실 이 입주박람회 취지가 공동구매에서 좀 저렴한 가격을 사람들이 기대하고 가는 부분도 있지 않습니까?
음.
뭐 개인적으로 알아보면 입주박람회가 더 비싼 경우도 있다라고 듣기도 했는데, 자, 이런 사태를 막기 위해서는 업체 선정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
네.
어떻습니까?
맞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공동구매는 어, 최저 가격이 좀 보장되는 게 좋고요. 입주박람회 목적 자체가 좋은 물건을 어, 금액도 중요한데 어, 저렴한 가격에 구입하는 것인데 어, 비싸게 구매하게 되면 취지에 맞지 않는 거죠. 그래서 저희는 나름대로 철칙을 가지고 있는데요. 어, 독과점을 없애고 최저 가격을 유지하기 위해서 동일 종목을 단독 참여를 막고 있습니다. 음, 예, 두 개 이상의 업체를 참여시켜서 경쟁력을 늘리고 있고요.
어, 예, 예.
동종업체, 동종 브랜드였을 때 인터넷 최저 가격을 저희가 유지할 수 있도록 하고 있는 것이 또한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이 가격 외에도 입주박람회 참여할 때 주의 깊게 살펴봐야, 살펴봐야 할 점? 그런 것들이 있을까요?
음. 그래서 입주박람회를 누가 기획하느냐에 따라서 어, 기획하고 어느 업체가 참여하는 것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입주협의회에서 주관사를 결정하고 박람회를 개최하는 구조인데요. 어, 간혹 주관사가 본인의 제품을 제일 좋은 자리에 세팅을 하고 나머지 업체들을 이제 좀 소홀하게 외곽 쪽에다가 세팅을 한다거나 뭐 이런 경우도 종종 있어요.
어, 예.
그래서 그럴 경우에 소비자가 제대로 된 선택을 할 수가 없죠. 그 때문에 선택의 폭이 좁아지기 때문에 어, 손해가 발생하지 않게끔 주관사는 좋은 업체들을 세팅하고 어, 믿을 만한 주관사가 선정이 되는지 협의회나 입주민들 잘 보셔야 되고요. 참여한 제품이 브랜드군이 어떤 것인지 이런 것도 보시고서는 확인하는 것이 좋고, 마지막에 철저한 가격 비교하고 품질, 그다음에 사후에 에이에스는 어떻게 진행되는지 이런 것까지 체크하고 결정하시면 아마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배치에 있어서 공평성을 갖는 것도 주관사로서 굉장히 중요한 의무겠어요.
그렇죠. 네, 네. 네, 네.
자, 성공적인 입주 박람회 개최를 위해서는 좀 차별화된 전략, 아, 입주, 이 입주 박람회는 꼭 가야 돼, 볼만한 게 많다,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혹시 실천하고 계신 것들이 있을까요?
음. 네, 네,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근간이 원래 인테리어 했었던 업체인 것처럼 인테리어를 했었던 그 재능을 살려서 저희가 무료 컨설팅도 많이 해드리고 있고요.
네.
타입별로 아파트에 이제 팔십사 타입이나 오십구 타입처럼 이런 것을 쓰리디를 저희가 어, 많이 이렇게 무료 컨설팅을 해드리고 있죠. 저걸 개인적으로 인테리어 업체한테 가서 상담 받으시려면 돈이 많이 들어가는데 저희가 무상으로 지원을 해드리고 있고요. 새 아파트 입주할 때 걱정되는 게 새집증후군이나 뭐 혹파리 이런 거, 라돈 이런 건데 저희가 어, 대기업과 엠오유 체결이 되어 있어서 본사 보고서도 좀 만들어 드릴 수가 있어서 입주민이나 아파트에 많은 도움을 주는 주관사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아파트 전체에 대한 정보도 제공하고 있고요. 공용 부분의 짜투리 공간이나 이런 것들을 제가 인테리어 컨설팅을 무상으로 해드리니까 재능 기부도 많이 하고 있어서 타 주관사랑 많이 비교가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예, 올해로 주최가 몇 회째신가요?
저희는 이천십삼 년도에 시작을 해서 최초로 우리나라에 시작을 했었기 때문에 가장 오래된 회사이고 음, 가장 많은 단지를 한 천 세대 이상의 단지도 한 오십 세대, 오십 군데 이상을 했기 때문에 가장 많이 진행되어 있고, 예, 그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네네네. 예. 예, 노하우가 많으실 것 같아요.
네네네.
끝으로 지금까지 입주박람회를 진행하면서 좀 아쉬웠던 점이란 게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어, 말씀드린 것처럼 주관사는 이제 입주 예정자 협의회에서 뽑고 있는데요. 어, 주관사를 선정할 때 저희가 어, 협의회가 이제 개인적인 이익보다는 어, 아파트 입주민 전체에게 이익이 돌아가는 이런 거를 생각해서 뽑으면 좋은데, 아무래도 주관사의 어, 역량에 따라서 입주민들에게 많은 혜택도 줄 수가 있는 거고, 어, 저희가 물건을 팔아서 이익이 생기는 거를 일부 다시 또 환원을 또 하고 있거든요. 아파트 자체에.
예.
그런데 어, 좋은 주관사를 뽑아서 많은 이익이 생긴 것도 다시 환원할 수 있는 이런 주관사를 선택하는 것이 좋고요. 이런 일로 어, 잘못된 주관사를 선택해서 어, 입주민들에게 피해가 발생하지 않고 좀 더 저희는 좋은 곳에서 많이 좋은 상품을 여러분들하고 자주 뵐 수 있는 어, 전문 기업으로서 자주 뵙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까지 박현숙 대표님과 함께 입주 박람회에 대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